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칠일 김경국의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오늘 잠시 뒤 당무회의를 소집해서 전당대회 룰 변경과 관련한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전당대회에서 권리당원의 투표 비중을 대폭 확대시키는 것이 핵심, 핵심 내용입니다. 그런데 민주당 전당대회는 내년 팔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임기가 내년 팔월까지죠. 어, 그런데 왜 벌써 전당대회 룰을 손보려 하는 것일까요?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는데 이 부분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 지금 우선 민주당 현행 전당대회 대, 대표 경선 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은 대의원 삼십 퍼센트, 권리당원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일반 국민 이십 퍼센트, 일반 당원 오 퍼센트, 어, 이렇게 비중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 이재명 대표 취임 직후인 지난해 팔월에 원래는 대의원 사십오 퍼센트, 권리당원 사십 퍼센트, 일반 국민 십 퍼센트, 일반 당원 오 퍼센트를 반영, 반영한, 반영토록 되어 있었는데, 에, 그 대의원 비중을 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줄이고 대폭 줄이고, 어, 일반 국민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늘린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권리당원들은 계속 대의원제, 대의원의 비중 축소를 요구했습니다. 대의원, 대의원과 권리당원 비중을 일 대 일로 하든가 아니면 대의원제를 폐지하자 이렇게 요구해왔죠. 그래서 지난 팔월달 김은경 혁신위에서 사실상 대의원제를 폐지하는 것은 폐지하는 내용을 혁신안으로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비주류들이 발칵했었죠. 발칵했고 또 박광온 당시 원내대표 비주류였습니다. 비명계였습니다. 그래서 원내, 박원내, 박광온 당시 원내대표가 저지함으로써 그 김은경 혁신안은 통과되지 못했는데 이번에 지도부에서 다시 꺼내들고 나선 것입니다. 어, 이번 룰 개정은 대의원 비중을 현행 삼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어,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뜨리는 것이 지금 핵심입니다. 대의원제를 상당히 무력화시키겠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대의원과 권리당원 반영 비율이 현행 육십 대 일에서 이십 대 일 미만으로, 어, 지금 축소되는데, 그대로라면 대의원들의 비중이 세 배 이상, 삼분의 일 이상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중앙위에, 중앙위가 지금 최종 확정하게 되는데 십이월 칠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앙위에서 확정이 된다면 민주당은, 어, 권리당원이 사실상 대표 및 최고위원을 선출하게 되는 명실상부한 권리당원들의 당으로 다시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제 완벽한 친명당이라는 선전포고나 다름없죠. 어, 앞으로도 개딸들이 당을 좌지우지할 테니까 함부로 대들지 말라, 아, 이런 선전포고가 되는 셈입니다. 그리고 어, 지금 권리당원은 사실은 어, 개딸들이 권리당원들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개딸들의 의견이 집중, 집중적으로 반영됨으로써 다른 의견이 끼어들 수 없게 되는 어, 그야말로 완벽한 개딸당으로 탄생, 어, 변모된다. 어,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민주당 내에서도 대의원 비율, 대의원표 반영 비중이, 비중을 좀 조절해야 된다, 이런 부분에서는 알게 모르게 공감대가 좀 형성되어 왔었습니다. 언젠가는 손을 봐야 될 부분이다, 이런 공감대는 형성되어 있었는데, 에, 민주당 지도부가 사전 예고 없이 지난주에 갑자기 최고위원회의를 열어서 기습적으로 의결한 것이 지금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에, 그렇다면 왜 지금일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당대, 민주당 전당대회는 내년 팔월에 예정되어 있는데 전당대회를 십 개월, 십 개월이나 앞두고, 어, 지금 이 민감한 전당대회 룰을 손보겠다. 아, 이것은 분명 의도가 있는 것으로밖에 볼 수가 없겠습니다. 어, 시기적으로 볼 때는 개딸 달래기 성격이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권리당원으로 추정되는 개딸들, 아, 개딸들은 거의 권리당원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작부터 권리당원과 대의원들의 표의 등가성, 어, 그러니까 일 대일로 하자, 이렇게 요구해왔습니다. 어, 또 그러면서 일각에서는 대의원제 폐지하자, 아까도 말다시, 말씀드렸다시피 대의원제 폐지하자 이렇게 요구해온 상태로 에, 권리, 어, 전당대회 룰과 관련해서 대의원, 어, 권리당원들의 불만이 팽배해 있었, 팽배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시점에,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저 설치는 안건 발언으로 물의를 빚었고, 그래서 결국 당원권 정지 육 개월이라는 어, 긴급 징계를 받은 최강욱 전 의원, 최강욱 전 의원 사태로 지금 개딸들이 많이 분개해야 하고 있습니다. 아, 최강욱 전 의원은, 어, 지금 조국 전 법무장관의 아들, 아들, 아들 입시 부정 문제로, 어, 거기에서 대법원에서 저 실형을 선고받았죠. 선고받아 유죄로 최종 확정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어, 최강욱 전 의원은 뭐 피선거권이나 이런 부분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징, 에, 육 개월 당원권 정지 육 개월은 사실상으로는 큰 의미가 없는 징계입니다. 그렇지만 개딸들은 에, 상, 징계라는 상징적, 상징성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김건희가 설치된다는 최강욱 전 의원의 말이 틀린 말이냐? 틀리지 않은, 바른 말이지 않느냐? 그런데 왜 최강욱을 징계해야 되느냐? 아, 이렇게 불만을 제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 그러면서 거칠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총선을 앞둔 상황에서 강성 지지층, 어, 개딸들을 달래야 할 필요성을 충분히 느꼈을 것이고, 어, 그 같은 필요성이 에, 개딸들로 대표되는 권리당원들이 요구해온 어, 전당대회 룰 변경, 이렇게 이어진 연결된 것이 아니냐, 이런 추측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이 아니면 전당대회 룰을 개정하기가 쉽지 않다, 이런 현실적인 측면도 고려됐을 것입니다. 개정되는 룰을 내용상으로 볼 때는 이재명 사당화를 시키겠다는 의도가 분명히 눈에 보이는데, 내년 전당대회를 앞둔 임박한 시점에 그 같은 룰 개정을 한다면 비주류들이 분명히 강력히 반발할 것이고 룰 개정이 힘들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 그때가 되면 지금 각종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이재명 대표의 힘이 상당히 내년 총선 이후 상당히 빠져버릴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일찌감치 단도리를 해야 하자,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인다, 부분인데 지금은 의원들이 공천에 목을 메고 있죠. 그래서 크게 전당대회 룰까지는 지금 크게 반발하지 못할 것이다, 이런 계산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공천권을 무기로 의원들이나 원외위원장들에 대한 입막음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또 하나, 혹시 내년 팔월 이전에 이재명 대표의 재판 리스크가, 지금 재판 리스크가 상당하죠. 그런 재판 리스크를 안고 있는 이재명 대표의 신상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해서 조기 전당대회를 개최해야 하는 상황, 이런 상황은 이런 상황까지 가정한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 팔월 이전에 이재명 대표가 대법원에서 유죄로 확정 판결을 받는 사안, 지금은 선거법과 그리고 위증교사죠. 위증교사 두 가지 재판이 가장 그나마 내년 그나마 빨리 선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두 사건 중 뭐 내년 팔월 이전에 대법원까지 확정 판결을 받을 수 받는 사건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장담할 수는 없지만 어쨌건 일, 이심 판결에서 상당히 심각한 형량이 선고될 경우 당 안팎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물러나라, 이런 압박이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은 충분히 가능할, 가능하겠죠. 그래서 미리 전당대회 룰을 개정해 놓음으로써 이재명 대표가 물러나는 상황이 있더라도 친명계에서 얘기하자면 우리 편이 계속 민주당을 장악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하자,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경우이든 간에 이재명 대표 중심의 팬덤 정치를 강화시키기 위한 포석이자 또 친명 세력이 당 헤게모니를 놓지 않겠다, 이런 선전포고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내달 칠 일 중앙위원회에서 의해서 확정을 앞두고 지금 민주당의 분열을 가속시킬 수 있는 이번 전당대회 룰 개정 시도가 그런 불씨가 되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번 전당대회 룰 개정을 지켜본 민주당 지지층에서조차 지금 온갖 비, 비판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개딸 빠시점 정당으로, 정당으로 전락하고 있다. 또 포퓰리스트 정당이 완성됐다. 이재명 사당화가 완성됐다. 히틀러의 나치당처럼 집권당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런 목소리들이 벌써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재명 지도부는 어떤 비난이 쏟아지더라도 이재명 사당화 이 작업을 포기하지 않을 것으로 보는 것이 지금 대체적인 견해죠. 앞으로 사태 흘러가는 추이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지 않으셨다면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